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일요일 하루 잘 보내시고 계시나요? 내일부터 주식시장이 시작이 되는데요. 금일, 어제 오늘 해서 주식시장이 열리지 않아서 심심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내일 시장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삼성전자가 현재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이제 초입 부분에 돌입을 하게 됐고, 인텔 회사로부터 이제 GPU 14나노 이제 사업을 수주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삼성전자의 경쟁 업체인 TSMC와 인텔의 이제 반도체 경쟁을 돌입을 하면서 시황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첫 번째로 이번 주 주식시장의 가장 뜨거운 뉴스 중 하나는 미국 반도체 업체인 인텔의 4분기 실적 발표였는데요. 인텔은 실적 부진으로 전임 CEO인 밥 스완이 물러나고 팟 겔싱어의 VM웨어 CEO가 선임이 되었는데요. 이분은 이제 CFO 출신이었고 전임 대표가 좋은 성과를 거두질 못했습니다. 그러자 이제 인텔의 CTO 출신으로 VM웨어까지 이제 대표를 맡았던 팻 겔싱어라는 분이 이제 선임이 되었는데요. 이분은 이제 전문성을 이제 확보하려고 이분을 이제 뽑았다라고 이제 공개가 됐고요. 인텔 CEO가 이제 바뀜으로써 앞으로 반도체 시장이 인텔의 회사가 어떻게 내부 구조가 이제 변화가 될지 이제 궁금하기도 합니다. 최근에 삼성전자는 10만전자라는 이제 별칭이 생길 정도로 이제 가파르게 상승을 했잖아요. 정말 무섭게 두세 달 사이에 이제 5만원이었던, 4만원, 5만원이었던 이제 주가가 어느덧 이제 8만원, 9만원을 넘어서 이제 10만원을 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주식수를 이제 많이 담지 못한 분들은 조금은 아쉬워하시고, 또는 이제 코로나19 확산세 때 이제 주가가 급락을 했었잖아요. 이제 급락을 했었을 때 많이 담으신 분들은 보람을 느끼면서도 더 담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다양하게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거나 인텔에서는 실적 발표에 팻 겔싱어는 이제 반도체 핵심 부품의 자체 생산과 더불어 위탁 생산을 확대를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었습니다. 2023년에 출시할 7나노 프로세서 제품 중 대다수를 자체 생산을 하겠다라고 이제 포트폴리오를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저는 사실 이 부분에서 조금 아쉬움을 조금 느끼긴 해요. 기술과 제품에 대해서는 외부 파운드리를 이용할 확대할 것으로 이제 보인다라고 이제 말을 했고, 제가 아쉬운 부분은 사실 미국의 인텔 회사가 7나노 기술 공정을 생성을 하지 못했으면 이 사업은 결국 삼성전자 또는 TSMC 두 업체 중에 사업을 맡기게 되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은 이 사업을 이제 돌입을 해서 만약에 삼성전자가 수주를 하게 되면 지금 현재보다 더 큰 영업이익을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어쨌거나 인텔이라는 미국 회사는 이제 자체 기술력을 발전시켜서 경쟁력을 키우는 동시와 이제 외부 위탁도 이제 늘려서 생산량을 이제 확대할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예정에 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핵심 부품인 CPU는 7나노 파운드리 공정 기술로 자체적으로는 인텔이 생산을 하고, 그 외적인 CPU 옆에 있는 GPU 있잖아요. GPU는 이제 그래픽 장치 카드인데, 이러한 부분을 이제 물량을 더 확대를 해서 이 물량을 이제 한국의 삼성전자나 또는 이제 대만의 TSMC 회사에게 이제 외주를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진짜로 인텔이라는 회사가 7나노를 이제 2023년까지 정말 만들 수 있는지도 한번 지켜봐야 할 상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으로 이제 반도체란 무엇일까요? 일단은 반도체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데요. 반도체란 상온에서 이제 전기가 잘 통하는 금속과 통하지 않는 절연체의 중간 정도의 전기 저항을 가진 물질을 뜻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전기적 이제 성질을 이용해서 만든 것을 이제 반도체 소자라고 이제 말을 하고요. 이 반도체 소자가 이제 데이터 있잖아요. 이제 기록들이라고 말을 해야 될까요? 이러한 데이터를 이제 저장하는 메모리 반도체와 작업을 수행하고 행동하게 하는 비메모리 반도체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삼성전자는 그냥 메모리 반도체, 비메모리 반도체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고요. 여기 제가 화면에도 적어드렸다시피 대표적으로는 메모리 반도체에서는 이제 D램 그리고 낸드 플래시 등의 이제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비메모리 반도체는 잘 아시다시피 컴퓨터와 스마트폰 같은 이제 삼성 핵심적인 이제 CPU나 GPU 같은 경우가 이제 예시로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비메모리 반도체를 시스템 LSI라고 이제 부릅니다. 여러분들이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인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엔비디아 이러한 업체들이 이제 반도체 업체로 불리고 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메모리와 비메모리의 시장 점유율은 메모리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30%, 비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70%를 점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제가 또 화면에다가 적어놨는데, 네, 그래서 통상 반도체 시장의 사이클이라고 하면 메모리 시장의 사이클을 뜻하는데요. 메모리 시장의 경우 가격의 변동성이 매우 큽니다. 큰 가격 변동성으로 인해 전체 시장의 상승과 하락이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사이클이 주기적으로 나타나며 이것을 이제 치킨 게임이라고 해서 이제 워낙 치열하게 경쟁자가 많지 않다라는 점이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의 절대 강자는 다름 아닌 삼성전자인데요. D램과 낸드 플래시를 이제 비롯해 삼성전자는 글로벌 1위를 현재 지키고 있잖아요. 이 뒤를 이어서 한국에서는 SK 하이닉스 그리고 마이크론이 이제 3위를 가지고 있고요. 여기 이제 보시면 실질적으로 제가 도표로 해놨잖아요. 보시면 인텔이 1위, 2위가 삼성, 그리고 SK 하이닉스가 3위, 마이크로 테크놀로지 4위를 가지고 있고요. 네, 그래서 최근 투자가 집중되고 있는 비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각 사별로 경쟁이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회사들은 경쟁으로 R&D 투자를 늘리고, R&D는 이제 연구실 같은 거죠. 요런 것을 이제 늘리고 확충되는 등 이제 새로운 판에 주도권을 쥐기 위한 경쟁이 심화될 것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네. 반도체 제조사는 설계부터 생산까지 굉장히 이제 분업화돼서 이제 과정을 거치고 있어요. 이처럼 반도체 설계부터 생산까지 전부 하는 기업을 반도체 종합 제조사라고 이제 IDM이라고 또 부르거든요. 설계에 특화된 사업을 팹리스 업체라고 부르고, 위탁 제조를 하는 회사를 파운드리 기업이라고 나눠서 또 부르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반도체 종합 제조사로는 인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솔직히 이름만 들어도 지금 계속 제가 이제 언급하는 회사들인데요. 인텔의 경우에는 솔직히 엄청 지금 잘 나가죠. 미국에서 1992년부터 2016년도까지 이제 25년간 이제 전체 이제 반도체 시장 점유율을 1위를 놓치지 않고 계속 1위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메모리 시장이 이제 슈퍼사이클로 인해 이제 슈퍼사이클로 이제 돌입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슈퍼사이클로 이제 돌입을 하면서 2017년부터는 삼성전자가 처음으로 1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처음 언급한 대로 인텔은 IDM 업체답게 직접 반도체를 설계부터 생산까지 하는 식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 걸로 바꿨고, 이제 일부는 생산을 외부에 위탁을 하는 방식으로 이제 바꿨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설계에 특화된 기업으로는 ARM, 퀄컴, AMD, 엔비디아라는 이제 회사가 이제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에 쓰이는 스냅드래곤이라는 칩이 바로 퀄컴이 만든 모델이죠. 반도체 위탁 생산을 전문으로 하는 파운드리 업체로는 대만의 TSMC가 대표적으로 있습니다. 삼성전자 역시 종합 제조뿐 아니라 파운드리 사업에서는 글로벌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쨌거나 반도체의 슈퍼사이클 중 이번은 이제 통상 4사이클이라 불리죠. 그러니까 1사이클은 PC, 그리고 2사이클은 스마트폰, 그리고 3사이클은 모바일, 4사이클은 슈퍼사이클, 이렇게 이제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5사이클은 2025년쯤에 오지 않을까라는 이제 염원을 두고 있고요. 어쨌거나 전문가분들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때 왜 2025년도에 5차 사이클이 오냐면 자율주행 자동차가 보급이 되고 자동차는 하나의 움직임으로써 이제 서버로 작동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버로 이제 자동차가 움직이게 되는 건데요. 모든 자동차가 하나의 컴퓨터처럼 운영된다고 해서 이제 5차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 전문가분들은 반도체 시장의 상승 사이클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수요가 늘어나더라도 생산과 공급 자체가 후행적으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시장 특성상 당분간 이러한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호재가 지속될 것이라는 의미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조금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사실 반도체 시장은 간단하게 말하면은 삼성, TSMC, 인텔 세 업체가 지금 이제 10나노, 7나노, 3나노 뭐 이렇게 이제 계획적으로 이제 있고요. 아직 인텔은 3나노는 아직 보고서 시황이 없고 2023년도까지 7나노까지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개발을 해서 생산을 하겠다라고 이제 공표를 한 것이고, 앞으로 인텔이 만약에 이제 7나노를 만들지 못하면 삼성전자나 TSMC한테 이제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